작년에 만약에 10개를 했다면 올해 30개를 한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 정도의 기운을 많이 가지고 있고 영업적으로 굉장히 금전의 기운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채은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토끼띠 분들의 또 생일달을 제가 또 여쭤볼 건데요.
네.
토끼띠 분들도 분명히 이제 1월에서 12월생 분들이 계시지만은 유난히 태어날 때 좀 금전과 재물을 타고난 생일달 분들이 있으시죠?
있죠.
네.
토끼띠 분들은 자기 생일달이 굉장히 작용을 잘 많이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내 인생살이에.
아, 띠들 중에서?
내 생일달에서 좀 내 운을 갉아먹는다? 내 운을 조금 꺾이는 운들이 내가 하는 것만 하는 것마다라 해야 되나? 내가 뭘 열심히는 해요, 당연히 누구나.
네네네네.
근데 월에서 내 기운을 깎아먹는 분들이 갉아먹는다, 그런 기운들이 굉장히 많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그리고 월이 조금 고생, 월로 내 생일달로 고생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열심히 했는데 지질이 복도 없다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네.
하는 것마다 뭐 다는 아닌데 그런 기운을 조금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이 토끼띠 분들이고 굉장히 이쁘죠.
네.
남들한테 사랑받는 그런 뭐 잘생긴 사람들, 미모, 그리고 예체능, 예능, 연예인 이런 계통으로 가서도 괜찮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지만 오늘은 내 생일달 타고난 재물이죠.
그렇죠.
월생이지 또 중요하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토끼띠 분들, 3월생 분들은 언변이 좋고 말재주가 굉장히 좋아요.
3월생. 네.
그래서 사람을 다룬다, 설득력도 조금 좋고 때로는 차분한데 머리는 이미 계산을 놓고 아마 그렇게 들어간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계산을 놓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나? 그 한편으로 꾀가 있는 거지, 우리가 좋게 얘기를 하면.
그죠. 좋은 표현을 하자면 그죠, 그죠.
예. 그래서 토끼띠 분들, 3월생 분들은 갑진년에 내가 만약에 영업하시는 분들, 이분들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사업도 좋은데 영업 같이 이제 포함으로 본다면 내가 언변이 좋고 이분들은 조금 설득력이 조금 있는 분이라 해야 되나, 설득력이라기보다 이제 차분하게 얘기를 잘하고 이해를 조금 잘 시키는 것 같아요.
네. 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내 영업에 어떻게 판매, 물건 파는 거 맞잖아요. 보험 파는 거. 그게 작년에 만약에 10개를 했다면 올해 30개를 한다.
네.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 정도의 기운을 많이 가지고 있고 영업적으로 굉장히 금전의 기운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7월생 분들은 호감이 많이 가요.
호감.
우리가 말하면 도화살, 끼도 많다, 남들이 이뻐라 한다, 어찌 보면 만만하게 볼 수도 있는데 여자분이 있으면 남자분들이 호감이 간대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
물론 뭐 이뻐서 남자들이 또 톡톡 건들겠지만 주변에서 남자들이 톡톡톡톡 이 건들 수도 있는 그런 분들. 그래서 예능, 연예인, 예체능 이런 기운들이 많고, 아니면 모델 쪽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고, 최고 좋은 거는 예능이죠.
어, 네. 네.
예능 쪽으로 내가 직업을 가지고 있다면 갑진년에는 그 기운이 상승을 해서 우리가 연예인 치면 화면에 10개 나올 거 20개 나올 수 있다.
음, 음,
이렇게 볼 수 있고요. 7월생 분들은 내가 하고 있는 사업 쪽으로 있잖아요.
네.
이분들은 올해 문서 변동이 사실은 들어와 있는데 정초에 문서 변동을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요것만 조금 상담을 조금 해보시면 이분들은 갑진년에는 내가 금전, 재물, 사람들한테 이쁨, 사랑 이게 다 같이 들어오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7월생 분들이 갈팡질팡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
네.
그런데 갑진년에는 금전, 재물, 주변 우리가 말 그대로 귀인도 같이 따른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내 생인 10월달 10월생 분들은 아마 금전은 조금 충분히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여요.
10월생. 음,
근데 그 다방면에 금전은 많았는데 뭔가 투자를 해서 와락 하락 이런 분들도 많고, 내가 안정적인 삶을 조금 가지고 있는 분들이 10월생이다.
음, 네네네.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내가 돈이 많아서 투자를 하는 거는 이해는 해요, 이분들은.
그렇죠.
근데 없는 분들이 뭘 새롭게 하려면 이분들은 하시지 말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식당, 예능, 만약에 예능이니까 우리가 노래방 이렇게 <laughs> 얘기해야 되나? 노래방? 이런 업주분들, 이런 분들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
아, 네네네. 아, 어, 아, 네네네.
이런 업주.
아, 네.
저는 그게 또 잘 모르겠는데, 업주 반짝반짝 반짝 이런 쪽으로.
허리 쪽 이제 술 장사하시는 분들.
<laughs> 그거 자꾸 뭐가 반짝해서.
아, 네. 아, 네네.
업소에 영업하시는 분들 고생 조금 하셨거든요, 이분들이.
어, 네, 네.
아마 손님으로 인해서 재물, 하는, 이것도 사업이죠.
음,
나쁜 쪽은 아닌데 이분들이 조금 활동을 많이 하고 밤에 어서 오세요 이런 분들이 많이 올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아니요, 어서 오세요 이런 분들이. 그래서 이제 10월생 분들이 내가 업소라든지 영업하시는 분들, 이분들도 굉장히 금전의 운이 좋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선생님 또 이제 3월, 7월, 10월생들을 또 호명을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또 이제 토끼띠 분들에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토끼띠 분들은 눈물 마를 날 없었어요.
네.
그리고 일부 종사 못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안타깝게 남자 여자분들 조금 틀린데 마음은 굉장히 여려요. 이분들은 누가 이렇게 톡 이라면 마음의 상처를 조금 많이 가지고 가는 분들. 그런데 토끼띠 분들은 내가 아까 그랬죠. 3월생, 7월생, 10월생. 첫 번째 이분들은 내 주변 정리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네.
내 주변 정리를 선을 정확하게 긋고 가야 되고, 공과사 정확하게 가려면 이 선을 조금 끊고 가시면은 3월생, 7월생, 10월생 분들은 갑진년에는 내가 가지고 갈 수 있는 본인들이 좋아하는 재물을 충분히 가지고 갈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토끼띠 분들 갑진년에는 1월생부터 12월생까지 다 있지만은 제가 아까 3월생, 7월생, 10월생 이렇게 찝어드렸는데 그 외에 다른 분들도 가지고 갈 수 있는 재물이라든지 금전, 사업, 영업 뭐 이런 쪽, 아니면 이제 자꾸 이런 쪽으로 이쁘게 하는 게 자꾸 저는 보여요. 헤어 <laughs> 이런 쪽으로도 괜찮은 것 같고, 아니면 도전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괜찮은 것 같고, 왜냐하면 이분들은 내 주변 정리 잘하고 나면 새로운 기운도 들어오고 새로운 이성 친구도 들어오고 이렇게 다방면으로 저는 다 같이 요렇게도 보이고 저렇게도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다 보이는 거 이 영상에 짧게 모든 거 다 표현을 못하니까 토끼띠 분들 갑진년에는 여러 다방면으로 좋은 행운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니까 조금 물어서 가시고 조금 안 좋은 거는 걷어서 가시면 이분들은 갑진년에는 내가 풍조로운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토끼띠 분들 갑진년에 화이팅 하시고 내가 고생한 만큼 갑진년에는 충분히 보상받을 수 있는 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토끼띠 분들 화이팅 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